어떻게 다들 개운해요? <laughs> 오늘 날씨가 덥고 습해가지고 더 짬, 땀이 좀 많이 나는 기도였던 것 같습니다. 땀이 많이 날수록 더 좋은 거예요. 땀 한 방울 한 방울 싹 다 나의 업보를 녹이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땀 많이 흘릴수록 훨씬 더 좋습니다. 오늘 우리는 어, 정말 만나기 어려운 법을 만났어요. 이 참 진짜 나는 이거 이 공부를 할 때마다 하, 진짜 이런 법을 만나게 돼서 난 너무너무 감사하다, 너무너무 반갑다. 이거 아니었으면 어떻게 살았을까? 이거 내가 지금이라도 만나서 너무너무 다행이라다, 다행이다. 이런 생각들을 참 하면서 내가 항상 스스로에게 감탄하면서 내가 이렇게 공부를 하는데, 부처님 가르침을 공부할 때 오늘 이제 자비도량참법 기도하면서도 그 얘기가 아주 중요한 핵심 단어 하나가 나왔습니다. 그게 뭐냐면 보리심이라는 단어예요. 이게 정말 만나기 어려운 단어고 만나기도 어려울 뿐더러 또 이걸 내가 잘 알아서 섭수하기도 힘들고요. 더욱더 힘들고요. 그거는. 진짜 더 힘든 거는 내가 보리심을 실천하고 사는 거 진짜 힘든 거예요. 근데 이것만 되면 그러면 이 모든 고통은 다 그냥 끝나버립니다. 모든 괴로움과 어려움은 싹 끝나버려요. 이것만 내가 잘 이해하고 잘 섭수해서 내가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살면 그러면 괴로움은 다 끝납니다. 나뿐만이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까지도 다. 보리심이 뭐냐면요, 간단하게 얘기하면 뭐 한 단어로 정리하자면 상구보리 하화중생이라고 얘기를 해요. 위로는 부처님의 진리를 내가 깨닫고 아래로는 일체 중생을 모두가 다 그 부처님의 법에 의해 가지고 제도하겠다 라고 하는 게 이제 보리심입니다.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. 근데 이제 말이 쉬워서 그런데 일단 어, 부처님의 진리를 깨닫는 것도 요원할 뿐더러 일체 내 주변에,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제도를 못하고 나도 제도를 못하는데 일체 중생을 어떻게 다 제도하겠나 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이게 사실은 많이 먼 얘기인 것 같아요. 근데 우리가 지금 이렇게 더운 날 기도하겠다고, 복 짓겠다고 여기 앉아가지고 지금 오늘 기도한 여러분들은 이미 위로는 보리를 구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 이미 부처님의 진리를 깨달아서 지혜롭게 살고자 하는 마음이 다 있잖아요. 그러니까 보리, 위로는 법을 깨닫겠다라고 하는 마음은 다 갖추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신도분들 만나고 그다음에 이제 내 스님들, 제자들 이렇게 가르치다 보면 항상 느끼는 게 일체 중생을 제도하겠다는 그 마음과 그것을 실천하는 게 참 힘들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자비참 이 권에서 힌트가 나왔어요. 어떻게 일체 중생을 다 내가 제도해야 되겠다라고 품을 수 있을까? 그게 힌트가 딱 뭐였냐면요. 내가 그게 콱 꽂혔어. 예. 일단은 내 가까운 사람부터 내가 그들을 행복하게 만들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. 내 제일 가까운 사람 누굽니까? 내 제일 가까운 사람. 가족. 예. 가족 중에서도 내 자식. 내 자식부터. 일단은 내 자식부터 얘를 내가 행복하게 만들어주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가지는 거예요. 여러분들 다 가지고 있습니다. 엄마 아빠는요, 다 아마 갖고 있을 거야. 뭐 내가 잘 모르겠지만. <laughs> 엄마 아빠는 다 내 새끼는 행복하게 하기를 바래요. 근데 이제 그게 뭐 천년 전이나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다 그 마음은 똑같을 텐데 방식이 다들 잘못돼가지고 부모 자식 간에 틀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? 맞죠? 뭐 부모 자식이 못 되라고 뭐 자식한테 뭐 강요하고 하진 않을 거 아니야. 내보다 더 잘 되라고 자식에게 했던 것들이 이제 자식들 입장에서는 뭐 강압으로 느껴지고, 예? 또 좀 이렇게 안 좋게 비춰져 가지고 서로가 원수가 돼 간단 말이지. 근데 어쨌든 마음은 내 자식, 내 새끼는 행복하기를 바래요. 그게 이제 출발점이더라고. 오늘 내가 딱 힌트를 얻었어요. 그걸로 다른 사람에게 확장시켜가면 됩니다. 조금씩 조금씩. 많이 확장시키려고 하지 마세요. 그냥 일단은 내 새끼부터. 내 새끼부터 지혜롭게 부처님 가르침에 의해 가지고 지혜롭게 이 사람이 하나의 인격체로서, 내 자식도 하나의 인격체로서 행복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그렇게 내가 도와주려고 노력해야 돼요. 물심양면. 그렇게 하면서 이제는 내외간에, 내외간에도 아, 이 사람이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고 그 사람을 대해주세요. 일단은 집에서부터. 그리고 나의 부모님, 그 다음, 그 다음 나의 친척, 나의 이웃들까지 요렇게 내 지금 주변에 가까이 거의 매일 어쩔 수 없이 만나야 되는 그 사람들, 직장 동료, 예. 그들을 내 자식부터 시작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넓혀가지고 자식을 행복하게 해주려는 마음과 똑같이 그들을 행복하게 해주려고 하라고. 뭐 이게 큰 돈 들고 크게 마음을 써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. 그냥 그때마다 그 사람을 볼 때 이 순간 그런 마음을 일으키라고요. 내 자식을 볼 때 그 마음을 일으키고요. 내 남편, 내 부인을 볼 때 그 마음을 일으키고요. 내 직장 동료를 볼 때 그 마음을 일으키시라고. 내 부모를 볼 때 그 마음을 일으키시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, 이제 오늘도 나왔어요. 원수거나 친하니나, 원수도 아니고 친하지도 않은 모든 일체 중생이 다 행복하기를 바란단 말이지. 이게 또 이제 장애가 또 하나 생겼어요. 원수를 어떻게 행복하게 해줄까? 내가. 그럴 마음을 내가 어떻게 일으킬까? 자, 지금 여러분들 삶에서 가장 큰 고통을 안겨주고 가장 큰 걱정거리를 안겨주는 원수가 누굽니까? <laughs> 눈치 딱 채이지? 예, 바로 내 새끼 아니요. 예? 그게 답이었어. 어, 내가 오늘 깨달았어. <laughs> 여러분들한테 가장 큰 걸림돌, 예? 계속 자나 깨나 그놈의 걱정, 어? 내 자식. 그 옛날에 왜 그런 말도 시쳇말로 그런 말 있잖아요. 전생의 원수가 부모 자식 간에 된다고, 이어진다고. 그게 뭐 전생까지는 모르겠고 <laughs> 금생에 가장 큰 원수가 자식인 것 같더라고. 내가 가만히 오늘 생각해 보니까 경전 읽으면서. 예. 왜냐면은 절에 오는 사람들 기도 올리잖아요. 소원 적어가서 기도 올리잖아요. 전부 다 자식 얘기만 써. 다른 얘기 잘 안 써. <laughs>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자식 얘기야. 어, 전부 다 뭐 자식이 뭐 어떻게 돼가지고 뭐 어떻게 해달라고, 뭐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고 막 전부 다 막. 어. 그래서 내가 딱 눈치를 깠습니다. <laughs> 예. 내가 지금 미워하는 사람, 내가 지금 마음에 안 드는 사람, 떠오르는 사람 있잖아요. 내 자식 말고. 예. 그들은 내 자식보다 훨씬 착해요. <laughs> 어? 내 자식보다 훨씬 나에게 피해를 덜 끼칩니다. 맞죠? 확실하죠? 예. 혹 간혹 과거 전생에 쌓인 게 많아가지고 내 자식보다 더 큰 괴로움을 주는 어떤 다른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그 사람은 내 자식처럼 볼 수 있어야 합니다. 그게 내 삶을 행복하게 만드는 방법이라서 그래요. 내가 행복해져야 될 거 아닙니까? 내가 가장 행복해지는 완전한 방법, 바로 보리심입니다. 부처님의 진리를 깨닫고 그대로 실천하고, 그리고 나와 내 주변 사람들이 다 완전하게 행복해지는 것, 그것이 가장 확실한 내가 행복해지는 방법이에요.
안 그래요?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뭐 로또 당첨돼가지고 돈 백억만 있으면 행복해지겠다. 천만에. 예. 내 자식이 어, 잘 돼가지고 부장만 딱 닮으면 행복해지겠다. 천만에. 말도 안 되지. 내 손주가 공부 잘해가지고 서울대학교 수석으로 합격하면 이제 그 뒤로부터는 소원이 하나도 없겠다. 그렇겠어요? 네. 그게 아니에요. 행복은 그게 아닙니다. 내가 부처님의 가르침에 의거해가지고 진리를 깨닫고 내 주변 사람들이 완전하게 같이 행복해지는 것이 나를 가장, 가장 완전하게 행복하게 만드는 길이에요. 그래서 보리심이라야 된다고. 그러기 위해서 넘어야 될 장애가 바로 이거야. 원수. <laughs> 그래서 나의 행복을 위해서 원수를 사랑하십시오. 예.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. <laughs> 원수를 사랑하시라고. 근데 여기서 한 발짝 더 나갑시다. 우리는 불자니까. 예? 함월사 신도니까. 예, 한 발짝 더 나갑시다. 원수를 내 자식처럼 바라보는 것. 그거는 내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팁을 드렸어요. 내 자식이 가장 큰 원수이고 나에게 가장 큰 괴로움을 안겨주는 사람이니까. 그러니까 그 이외에 지금 나에게 미움을 마음을 일으키고 내가 싫은 짓을 하는 해가지고 미, 내가 미워하는 사람은 그냥 내 자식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바라보려고 노력해요. 그래서 그들이 행복해지기를 바라십시오. 그렇게 나아가십시오. 쉽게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이걸 지금 한번 한번 내 자식 얼굴 한번 떠올려보고 그 사람을 대하면 돼. 내 자식 얼굴 한번 떠올리고, 예. 그렇게 해서 일단은 내 자식, 내 부부지간, 내 부모, 그 다음에 내 주변 사람 이렇게 넓혀가시면 됩니다. 자, 여기서 한 발짝 더 조금 더 들어가서 부처님 가르침에 의거하자면, 자, 마음에 안 들어. 절마저게 마음에 안 들어. 예, 미워. 절마저게 하는 게 싫어. 누가 정했습니까? 내가 정했어요. 절마저게 하는 게 싫은데 그게 온 우주 세계에서 봤을 때 금마 그게 하는 짓거리는 천인공노할 짓입니까? <laughs> 예? 천인 사람들이, 천 명의 사람들이 다 노발대발 해가지고 그걸 때려 죽여야 된다고 달려들 짓입니까 그게? 한번 생각해 보셔요. 지금 마음에 안 드는 놈의 마음에 안 드는 짓거리 한번 생각해 보셔요. 아니지요. 다만 내 마음, 내 조그만하게 좁아 터져가지고 이게 옳고 저게 그르다라고 하는 그 자그마한 나의 기준에만 어긋났어요. 그래서 그 인간이 마음에 안 들어요. 그러면 그 잘못이 누구에게 있습니까?
그렇지. 그 사람을 미워하고 그 사람을 싫어하고 그 행동을 옳지 못하다고 하는 그 마음에 가장 큰 잘못이 있습니다. 이해돼요? 그 사람은 잘못한 게 없습니다. 그 사람이 무슨 잘못했어? 내가 항상 하는 말이야. 개가 멍멍하는데 그게 무슨 잘못이냐고. 네? 짜장면이 까만데 그게 왜 잘못이냐고. 근데 사람들은 짜장면이 까맣다고 욕해. 내가 지금 욕하는 사람들 다 그렇게 욕하고 있어요. 내가 한번 살, 생각해 보세요. 저거는 왜 어, 저렇게 어? 조신하게 행동하지 못하고 저렇게 어? 말갈량이처럼 행동을 할까? 왜 그렇게 행동하는 애한테 어? 개가 멍멍하는데 그걸 보고 잘못했다고 뭐라 하냐고. 그것을 잘못이라고 규정짓고 그 나의 기준점 안에 들지 못한다고 싫어하는 그 마음이 잘못입니다. 그래서 육조 스님도 육조 혜능도 다른 사람이 잘못됐다라고 얘기한다면 내 잘못이 내 왼쪽 허벅지에 붙어 있는 거다라고 얘기하시거든. <laughs> 내 본체에 붙어 있다 이 말이야. 음. 그 잘못이 나에게 붙어 있는 줄 아셔야 됩니다. 그래서 원수, 다시 돌아갑시다. 원수를 사랑하라고 얘기하, 얘기하는 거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한 발짝 더 들어온 거 얘기하니까 지금. 원수의 그 잘못, 진짜 원수가 누굽니까? 진짜 원수가 누구예요? 그렇지. 원수라고 내 말한 그 내 마음 아니에요. 나의 어리석은 마음, 나의 어리석은 생각이 원수입니다. 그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이 아니에요. 그 어리석은 마음, 그걸 사랑해야 돼요. 그래서 그냥 받아들이고 바, 내가 그것을 안아버려야 돼. 사랑, 미워하는 그 마음을, 싫어하는 그 마음을 안아버려야 돼. 내 마음이니까, 내 거니까, 나한테서 왔으니까. 그걸 안아버리면, 그러면 그 마음은 본래 청정한 부처의 마음으로 색깔이 투명하게 바뀌어 버립니다. 안아버리면. 이거 진짜 어려운 말이야. 어디서 못 들어 이거. 어? 송호 스님이나 되니까 이런 말 해주는 거야 지금. <laughs> 어. 원수라고 하는 마음, 미워하는 그 마음, 그 상대 보지 마세요. 이제는. 이제는 조금 한 발짝 우리가 커집시다. 원수를 바라보지 마시고 이제는 미워하는 마음이 일어나면 그 원수를 미워하는 그 마음을 바라보시고 그 마음을 안으세요. 사랑으로. 그 사람을 안지 마시고 서로 징그러우니까. <laughs> <laughs> 어. 그 마음을 안으면, 그러면 그 마음은 투명하고 청정한 본래 부처가 됩니다. 부처로 돌아옵니다. 다시 원래대로. 음. 아, 이렇게 내 마음을 어, 보리심, 위로는 진리를 구하고 아래로는 일체 중생이 다 행복해지기를, 완전하게 행복해지기를 그 마음으로, 보리심으로 마음을 딱 잡으면, 기준점을 딱 잡으면, 그러면 이렇게 행해가면 되고, 이렇게 행해가면 일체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질 수 있습니다. 오늘 경전에 나왔어요. 백 년 동안 어두웠던 방이 한순간 촛불 하나로 밝혀진다. 백 년 동안 어두웠던 마음은 원수를 저기 있다라고 얘기했던 그 마음이에요. 저 새끼도 원수, 저 새끼도 원수, 저 새끼도 원수라고 했던 그 마음이 백 년 동안 어두웠던 방이야. 그 마음에 밝은 촛불 하나만 딱 켜면, 촛불 하나, 일체 중생이 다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마음. 촛불 하나만 딱 밝히면, 그러면 한순간에 싹 밝아져. 지금 이 순간에 밝아졌잖아요. 아, 원수가 원수가 아니었고 네 마음이 원수였는데 이 마음 다시 받아들이고 나면, 내 걸로 안아버리면, 그러면 일체가 다 사랑스러운 것이구나 라고 지금 밝아졌어요. 이걸 잡아야 됩니다. 근데 좀 있으면 또 금방 없어집니다. 밥, 밥 먹으러 내려가잖아요. 바로 맛있는 거 내만 더 먹어야 되는데 막 바로 나옵니다. <laughs> 어? 그러니까 요거를 자꾸 떠올리려고 노력하시고, 자꾸 생각하려고 노력하시고, 자꾸 경전을 통해서 되새기려고 노력하시면 돼요. 예. 그게 우리가 앞으로 가야 하는 길입니다. 함월사 신도분들이. 음. 질문.